안녕하세요. 광주광역시 유튜브 채널 빛튜브와 노잼광주가 함께하는 콜라보 콘텐츠 꿀잼 광주 홍진실입니다. 지난 시월부터 시작된 광주의 많은 가을 이벤트와 축제들. 이제는 알록달록 볼거리, 즐길거리가 풍성한 가을이 벌써 끝자락에 접어들면서 가을 축제가 몇 개 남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꿀잼 광주가 준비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십일월 광주의 꿀잼 이벤트 추천 베스트 쓰리 바로 알아보실까요? 비처럼 빠른 구독 부탁드려요. 구독 구독! 십일월 광주의 꿀잼 소식 첫 번째는 무려 우주 최초 김치 파티 광주 김치축제입니다. 십일월 삼일 금요일부터 육일까지 사일간 치평동 상무시민공원에서 열리는 이번 김치축제는 올해로 삼십 주년을 맞아 더 빵빵한 스케일과 더 재미있는 이벤트들로 가득가득 채웠다고 합니다. 개막 행사에서는 개그맨 김원효와 김민경 두 엠씨의 신나는 김치 파티와 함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먹방 유튜버 쯔양도 함께 참여한다고 하는데요. 오, 저도 쯔양님의 먹방을 꼭 한번 보고 싶은데요. 그리고 축제 주요 프로그램을 살펴보면 먼저 다양한 김치 요리를 맛볼 수 있는 천인의 밥상, 올해 처음으로 진행되는 명인 명장과 함께하는 김치 디너쇼, 김치 요리 경연대회와 김치 원데이 클래스, 맛있는 김치를 바로 구매할 수 있는 판매장터 운영 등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알차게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와, 저도 지난 행사 때 한번 가봤는데요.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정말 정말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김치축제에서는 광주의 맛을 주제로 한 광주 푸드페스타도 함께 열린다고 하는데요. 육전과 향토 떡갈비, 국밥 등 광주를 대표하는 음식과 다른 지역의 유명한 음식들도 맛볼 수 있다고 하니까 꼭 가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다음 두 번째는 동명동 커피 산책입니다. 광주의 대표 핫플 하면 떠오르는 곳 동명동. 감성을 자극하는 맛집들과 카페들이 많아 동리단길로 불리기도 하죠. 저도 동명동 참 좋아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삼 회차를 맞이한 동명동 커피 산책 행사가 십일월 사일부터 오일까지 동명동 카페거리와 여행자의 집 일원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대표 프로그램으로는 동명동 카페거리를 천천히 걸으면서 동명동의 핫한 카페 서른두 곳의 커피와 디저트를 무료로 맛보고 즐길 수 있는 카페 투어가 있는데요. 미션을 완수하면 기념품과 함께 경품 이벤트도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삼십여 곳의 카페가 커피 맛을 겨루는 커피 어워드와 커피 마켓, 커피 소믈리에에게 배우는 커피 인문학과 거리 버스킹 공연까지. 요즘처럼 선선한 날씨에 즐기기 딱 좋은 동명동 커피 산책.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 대인시장 남도달밤 야시장입니다. 광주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남도달밤 야시장. 지난 구월 시즌투에 이어 시즌쓰리로 돌아왔다고 하는데요. 시즌쓰리의 마지막 야시장이 십일월 사일에 열린다고 합니다. 보고만 있어도 배가 고파지는 다양한 먹거리와 푸드트럭. 와, 정말 참기 힘든 광경이네요. 으, 막 구운 육전과 파전, 다양한 해산물들과 제가 좋아하는 떡볶이와 어묵도 있네요. 이렇게 맛있는 안주와 함께라면 프레시한 맥주가 빠질 수 없겠죠. 그리고 방탈출 귀신의 집, 호러 퍼레이드, 남도달밤 야시장만의 호러 체험 코스 귀장, 놀이와 제기차기 등 광장에서 즐기는 시민 참여 이벤트와 신나는 공연, 광주 예술인들의 작품이 전시되는 한평 갤러리까지 정말 정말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즌쓰리는 아쉽게도 십일월 사일이 마지막이지만 십이월에 또 열릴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세요. 비처럼 빠른 구독 부탁드려요. 구독, 구독! 자, 이렇게 십일월 광주의 꿀잼 이벤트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큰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 꿀잼 가득한 십일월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비튜브와 노잼 광주가 함께하는 다음 꿀잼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